In your heart so slow. But if you don't wanna tell me now, I guess I'll never know. Losing almost all my energy. It's getting hard to talk to you when I'm the only one who speaks. It's all the things you never show. There are the things I want to know.
안녕하십니까, 카모스입니다. 자, 오늘도 가성비 좋은 대형 세단, 쌍용차의 플래그십 세단 뉴 체어맨 W.
Chairman W.
한 이틀 전쯤 이와 같이 체어맨 W는 아니고 체어맨 H 뉴 클래식 2012년식 2012년형 모델로 그 차가 400만원대 차량입니다. 소개를 해 드렸었는데, 자, 그보다 윗급이죠. 현재 체어맨 W는 이 빵으로 보나 어떤 차체 급으로 보나 사이즈, 옵션 이런 것들이 체어맨 H 대비 한수 위에 차량이라는 거 말씀드리고요. 2014년식 뉴 체어맨 W CW700입니다. 직렬 6기통 3600cc 엔진이 들어갔고요. 벤츠제 7단 변속기가 궁합을 같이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 4륜구동과 2륜구동이 나뉘는데, 현재는 4륜구동 AWD가 아닌 2륜구동, 즉 후륜구동 RWD 모델이라는 거 참고하시고요. 자, 본 도로에 진입을 했으니까 자, 크루즈를 한번 세팅을 해 볼게요. 70km 속도로 맞춰서, 자, 이 크루즈 작동하는 게 굉장히 편하게 되어 있습니다. 내가 원하는 속도에서 악셀을 떼면서 요것만 네 번만 밑으로 딱 제끼면 크루즈가 설정이 되거든요. 여기서 속도를 올리고 싶다 하면, 자, 이렇게 한 칸씩 올리게 되면 속도가 올라가고 반대로 내리게 되면 속도가 떨어져요. 자, 70km 속도로 맞춰서 갑자기 또 비가 오죠. 요즘 이 비가 너무 자주 와가지고 일하는데 상당히 그 애로사항이 많습니다. 이 먹구름이 끼다 보니까 차 안이 실내가 지금 약간 어둡죠. 자, 커튼도 일단 내려놓고 현재 차량은 그 측면과 후면 모두 전동식 선쉐이드가 제공됩니다. 창문 내려가죠. 그리고 반대쪽도 커튼이 내려가고요. 그 다음 주행거리 16만 3천 킬로, 한 10년 정도, 정확히는 9년 정도 됐습니다. 자, 2, 9, 18, 1년에 2만 킬로 탔다라면 2, 9, 18, 18만 킬로 정도가 되어야 정상인데 1년에 2만 킬로까지는 안 타신 것 같고요. 1년에 한 17,000에서 18,000 킬로 정도, 그 정도 주행을 하시지 않았나 싶습니다. 자, 지금처럼 이렇게 크루징하고 있을 때, 이 체어맨은 H도 그렇고 W도 그렇고 이 장거리를 많이 다니시는 분들은 굉장히 편할 것 같아요. 제가 이와 같은 CW700 뉴 체어맨 W로 예전 한 몇 년 전쯤 서울도 한번 다녀오고 충청도에도 한번 다녀왔었는데 굉장히 편했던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 이 체어맨과 에쿠스 보통 동급 선상에 올려놓고 보통 비교를 하죠. 분명 에쿠스의 장단점, 체어맨의 장단점은 있습니다. 고속 cruising을 즐기시는 분이시라면 체어맨 쪽이 조금이나마 더 낫지 않을까라고 제 개인적으로는 생각이 되고요. 물론 두 차 다 에쿠스든 체어맨이든 이 장르 자체가 대형 세단, 이 플래그십 세단들은 사실 일반 차량들과 다르게 그 급은 속이지 못하죠. 분명 편합니다. 일반적인 뭐 준중형, 준대형, 중형 이런 차량들과 비교했을 때 분명 대폭 앞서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지만, 자, 벤츠의 맛 다르고 BMW의 맛 다르듯이, 자, 에쿠스의 맛 다르고 체어맨의 맛 역시 다릅니다. 이 부분은 뭐 어느 쪽이 더 좋냐 나쁘냐 이런 걸 떠나서 내 몸에 좀 더 맞는 차, 그 차가 좋은 차다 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겠고요. 저는 에쿠스도 꽤나 많이 탔습니다. 한 구형 에쿠스 2대, 그 중에 하나는 short body, 하나는 리무진. 신형 에쿠스의 경우도 한 대는 short body, 한 대는 리무진, 이렇게 총 4대, 지금껏 총 4대를 소유를 했었고 타봤지만 에쿠스도 굉장히 그 만족감이 높은 차량이거든요. 자, 시내와 어떤 그 고속도로 두루 두루 편안함을 보여주는 차가 에쿠스라면 체어맨은 시내 주행보다는, 물론 시내 주행도 나쁘지 않습니다. 그보다는 고속도로, 이 고속주행에 조금 더 초점이 맞춰지지 않았나 싶어요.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창문을 열고, 자, 이중 접합 차음 유리 역시 아마 그 뒷좌석도 이중 접합 유리가 들어가 있을 겁니다. 자, 이 방음 대책, 기본적으로 방음 대책 자체가 상당히 훌륭하고, 눈에 보이지 않는 부분, 이런 대형 세단들은 이 NVH, 자, 이 방음 소재 이런 것들을 눈에 보이지 않는 부분, 그런 부분들까지도 이 방음에 조금 더 유리한 그런 소재들을 사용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체어맨 역시도 뭐 어떤 제가 일일이 다 분해해 보진 않았지만, 대형 세단으로서의 어떤 정숙성과, 자, 안락함, 편안함 이런 것들을 받쳐주기 위해서는 분명 소재 자체가 달라야 되겠죠. 일반 차량들과 다릅니다. 자, 엔진과 변속기의 궁합, 이게 벤츠 미션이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자, 엔진과 변속기 궁합은 제가 말씀드리지만 뭐 썩 그렇게 잘 맞는다라는 느낌은 들지 않습니다. 자, 벤츠도 일단 지금 9단 미션도 나오고 뭐 예전에 이 미션과 같이 7단 미션으로도 판매가 되었지만 E클래스, S클래스 다 들어갑니다. 9단 미션이든 7단 미션이든, 자, 엔진과 변속기 간의 궁합이 뭐 100% 다 맞지가 않기 때문에 그래서인지 가끔씩 이 변속 쇼크를 보여줄 때가 있어요. 벤츠도 그래요. 하지만 그게 이상이 있어서라기보다는 어떤 뭐 차량 특성이고 이 소프트웨어 이제 프로그래밍으로 인해서 엔진과 변속기 ECU와 TCU 간의 어떤 이 궁합을 보통 맞추게 되는데, 자, 이런 궁합 맞추는 데 있어서는 BMW가 한 수 위가 아닌가 싶고요. 체어맨도 마찬가지고 벤츠도 마찬가지고 엔진과 미션 간의 궁합은 BMW 쪽 그쪽 계열보다는 약간 떨어진다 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제가 이 판매하는 입장에서 이런 단점들을 말씀을 안 드릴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굳이 이런 것까지 숨겨가면서 할 필요는 없다라고 생각이 되기 때문에 분명 입은 삐뚤어서 말은 바로 해야죠. 자, 그렇다고 해서 뭐 차가 못할 정도는 아닙니다. 뭐 특별히 이 차가 변속 충격이 크게 있다거나 그런 건 아니지만 그냥 단순히 엔진과 변속기의 매칭, 이 궁합 면에서 조금만 더 잘 맞았더라면 어땠을까 하는 그런 아쉬움인 거지, 타고 다니시는데 일반 분들께서 뭐 크게 불편함은 못 느끼실 것으로 이렇게 생각이 돼요. 실제 지금처럼 이렇게 크루징 하고 있을 때 자, 뭐 변속기 shift up이든 다운이든 속도를 줄이면 이제 기어 단수가 내려가죠. 반대로 악셀을 밟아서 가속을 시키면 악셀 개도량에 따라서 변속이 이제 shift up이 이루어지죠. 자, 하체도 일단 아주 기분 좋은 그런 느낌을 보여줍니다. 자, 옵션이라는 부분도 플래그십 세단답게, 자, 메모리 시트, 통풍 및 열선 시트, 자, 조수석도 통풍 열선 제공하고요. 후석은 열선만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전자 파킹, auto hold, 현재는 이 댐핑이 에어서스가 들어가 있는 타입이고요. 자, up 버튼을 눌러서 서스펜션을 띄우게 되면 오프로드 모드입니다. 약간 내가 험한 길, 좀 비포장길을 달릴 때 이제 하부에 어떤 그 긁히는 그런 것들을 좀 방지하기 위해서, 자, 서스펜션을 띄워놓고 타시면 약간 차고가 올라가기 때문에 뭐 하체를 조금이나마 보호를 할 수가 있고요. 자, 일반적인 환경에서는 그냥 기본 모드로 이렇게 주행을 하시면 됩니다. 여기 그 쇼바 모양의 스위치가 하나 있죠. 이걸 당기게 되면 컴포트, 한 번 더 당기면 스포트 모드, 좀 탄탄한 이 bouncing 할 때 이 서스펜션 댐핑 스트로크라 그러죠. 자, 이런 것들이 조금은 억제되는 그런 느낌을 보여줍니다. 스포츠 모드에서는. 자, 한 번 더 누르면 오토 모드. 평상시에는 오토 모드로 다니시면 되고, 저는 컴포트로 한번 타볼게요. 컴포트는 연한, 조금 출렁출렁 될 수는 있지만 연한 그런 승차감을 보여줍니다. 비가 너무 많이 오는데. 자, 이 체어맨 W의 경우는 하부 점검과 자, 케미컬 점검, 정비까지 모두 완료가 된 상태에서 주행 테스트를 하고 있는데요. 엔진 오일 교환, 미션 오일 교환, 뒤에 디퍼런셜 오일까지 모두 교환을 마쳤습니다. 자, 통상 이 후륜구동 차량으로 예를 들어 보면 미션 오일 교환할 때 diff 오일까지 같이 교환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주기를 이 두 가지를 같이 갖고 가시면 계산하기가 편해요. 자, 어떨 때는 미션 오일만 갈고 그 다음 조금 타다가 뭐 디퍼런셜 오일을 따로 갈고 이렇게 하는 것보다, 자, 이 동력 전달 계통, 자, 변속기와 디퍼런셜 한 날 한시에 같이 교환해 주시고, 그 다음 이제 한 4만 킬로에서 5만 킬로 장거리 위주로 타시면 뭐 6만 킬로 이후에 교환한다라고 봤을 때 그때 주행거리가 도래했을 때 다시 또 미션 오일과 뒤에 디퍼렌셜 오일을 같이 교환을 해주시면 헷갈릴 일도 없고, 자, 관리하시는데 조금은 이렇게 쉽게 관리하실 수가 있으니까 이 점 참고하시고요. 현재는 엔진 오일과 미션 오일, 디퍼 오일 모두 교환이 완료가 되어 있기 때문에 인수 후에 그냥 바로 점검 없이 바로 타시기만 하면 됩니다. 자, 16만 3천에 미션 오일, 디퍼 오일 교환했으니까 한 20만 킬로 정도, 20만에서 21만 킬로 정도에 한 번 더 교체를 해 주시고요. 자, 엔진 오일의 경우는 이 차가 직렬 6기통입니다. V6 6기통 엔진 대비 이 직렬 6기통 엔진들은 엔진 오일량이 소폭 더 많은 양이 들어갑니다. 보통 한 1.5리터에서 왔다 갔다, 많게는 2리터 정도, 이 정도 엔진 오일량이 더 들어가기 때문에 16만 3천이니까 한 17만 킬로 정도, 아니면 시내 주행을 거의 100% 하신다라면 그보다 조금 일찍 교환해 주시면 좋고, 적어도 17만 킬로 정도에는 엔진 오일을 한 번 더 교체를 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시트 복원도 현재는 제가 직접 완료를 해 두었습니다. 시트 복원한 상태로 주행 테스트를 하고 있고, 그 다음 휠 상태가 이제 주차 기스로 인해서 약간의 그 세월의 흔적들이 보였습니다. 현재 자, 보충 영상 보시면 자, 이렇게 깔끔하게 휠 복원이 완료가 됨으로써 세월의 흔적 전혀 느낄 수 없다라는 거, 자, 참고하시고요. 확실히 이 휠 복원 이 과정, 이런 상품화는 물론 비용이라는 게 들어가긴 하지만 굉장히 만족도 높은 그런 상품화 공정이 아닌가 싶어요. 자, 굉장히 깨끗해졌습니다. 자, 내일부터는 이제 추석 연휴입니다. 저도 이제 명절에는 쉬어야 될 것 같고, 자, 오늘까지 이제 근무를 하니까 내일부터는 특별한 일이 아니면 아마 사무실 오픈은 하지 않을 것 같아요. 자, 여러분들께서도 추석 명절 무탈이 아무 사고 없이 가족분들 또는 친지분들과 뜻깊은 그런 명절 되시기를 바라고요. 자, 제가 이제 인사드리는 시기는 명절 연휴가 지나고 나서 그때 어떤 차량이 될지는 아직 미지수입니다. 자, 상품화가 나오는 대로 그 순서대로 여러분들께 따로 명절 쇠고 나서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가성비 좋은 800만원대 대형 세단 쌍용차의 플래그십 뉴 체어맨 W CW700 3.6 프레스티지 후륜구동 모델로 인사를 드려 봤습니다. 항상 안전운전 하시고요. 연휴 지나고 나서 영상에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